저번에 시와 역사를 했죠. 거기에 이제 마지막 단락만 좀 보도록 하죠. 이백팔십삼 쪽 그 두 번째 단락입니다. 안 찾아져요? 어, 어. 실상. 모든 근대 연극이 주관성의 이름으로 세계를 처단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나와요. 자, 이게 무슨 소리야? 세계를 처단하다니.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우린 여기에 대해서 그, 어, 가장 근본적인 걸 좀 알아야 됩니다. 근대라고 하는 것은 중세사회. 제가 늘 얘기했잖아요. 중세사회는 왕권사회였고 신의 사회였습니다. 신의 세상이었죠. 자, 그러다가 근대는 어디로 옮겨오나요? 어? 어, 나에게, 개인에게 넘어옵니다. 개인에게. 그러면 어, 이때 이, 이, 이 사회도 개인은 있었잖아요. 그죠? 근데 모든 의식은 뭐에 집중돼 있었어요? 왕에게 집중돼 있었고 신에게 집중돼 있었어요. 생사 여탈권은 어디에 있었어요? 이들에게 있었어요. 아셨죠? 근데 근대가 오면서, 근대로 오면서 개인으로 넘어오고 주체로 넘어오는 거죠. 자, 주체로 넘어온다 라고 하는 것은 달리 얘기하면 욕망과 관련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개인의 욕망이죠. 이 욕망은 부, 어, 어, 뭐죠? 그 부정적인 욕망도 있지만 또 긍정적인 욕망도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냐? 부정적인 것은 뭐예요? 집착이라든가 이기심이라든가 뭔가를 가지기 위해서 자, 끌어모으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 부정적인 욕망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긍정적인 욕망은 뭐예요? 초월을, 초월해 나아가고자 하는 의지죠. 그것도 일종의 욕망입니다. 주관성의 이름으로 세계를 처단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모든 연극은요, 연극적 요소는 부조리한 세상을, 부조리한 세상을 무엇 중심으로 만들어버려요? 인간 중심적인, 인간 중심적인 그 세계로 나아가게 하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자, 우리 세상 우리 마음대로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근데 안 되는 것을 안 된다라고 하고 그것을 겨, 그렇게 결론 내버리면 인간은 희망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희망이 없어요. 그래서 자꾸만 연극이라든가 다른 매체를 통해서 인간들에게 뭘 심어주나요? 긍정적인 요소들, 긍정적인 가치에 대해서 자꾸 심어주는 거죠.
어, 그래서 소설에 대해서도 같은 말을 할 수 있다. 그러나 세계를 처단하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최소한 세계를 부정하며 거울의 장난으로 세계를 지워버린다. 이때 이 세계는, 나는 이 부조리한 세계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이 세상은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합니다. 그럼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잖아요. 뭘, 뭘 해요? 내가 변하는 거죠. 내가 변하는 겁니다. 그럼 내가 변한다고 해서 모든 게 다 해결되나요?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기서는 처단이라고 얘기하고 부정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부정한 자리에 나는 뭐예요? 새롭게 세우는 거죠. 세움이죠. 아시겠어요? 어, 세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는 이게 이제 합당한 비유가 될지 모르겠지만 결혼 처음 하면 어떻게 돼요? 다퉈요, 안 다퉈요?
다퉈요.
다퉈요. 왜 다투죠?
어, 몰랐으니 안 맞으니까.
음, 결혼하기 전에는 우리 두 사람이 가끔 삐그덕거리고 이렇게 해요. 그러다가 이제 결혼할 때 되면 뭐라고 생각해요? 아, 이제 결혼을 하니까 삐그덕거리지도 않고 뭐예요? 하나가 되겠군. 그렇게 해서 기대를 만발해서 갔는데 뚜껑 열자 말자 어떻게 돼요?
그날부터 싸워.
그날부터 싸우기 시작하는 거. 그날부터. 음? 그러면 그것이 싸운다는 것은 뭐예요? 그 상대에 대해서 뭔가를 바뀌어주기를 바라는 거잖아요. 바뀌어주기를 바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 싸우는 거예요. 남편도 내게 자꾸 짜증내는 것은 내가 바뀌어주기를 바라는 거죠. 근데 나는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처음에는 바뀌는 척 흉내 내다가 나중에 그 삼 년 가고 오 년 가버리면 에라 모르겠다, 네 마음대로 하세요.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누가 바뀌어야 돼요? 내가 바뀌어야 돼요. 내가. 내가 바뀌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결혼이라는 거 그 사실을 부정하거나 쪽낼 수는 없잖아요. 그럼 그 안에서 내가 바뀌는 것은 뭐예요? 그 이와는 관계없이, 그 세계와는 관계없이 내가 내 세계를 향해서 나아가는 거예요. 나아감. 우리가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휠드린에 있어서 서정시가 시에 대한 시가 되는 것처럼 연극도 스스로에 대한 현기증 나는 연극으로 변화한다. 그러한 거울의 장난은 스트린드베리, 피란델로에게서 절정에 이를지라도 그것의 시작은 르네상스이다. 세르반테스는 소설에 대한 소설을 쓰고 셰익스피어는 연극 속에서 연극에 대한 비판을 행하며 벨라스케스는 그림을 그리는 자신의 모습을 그린다. 예술가는 자신의 작품을 바라보는데 거기서 그가 보는 것은 말없이 자신을 쳐다보는 자신의 얼굴이다. 근대의 영웅들은 그들을 떠받치고 있는 현실만큼이나 모호하다. 이러한 움직임은 피란델로에 와서 절정에 이르는데 아마도 그는 인간의 비현실성에 대한 폭로를 가장 극단까지 끌고 간 극작가일 것이다. 고대인들에게 세계는 튼튼한 기둥 위에서 휴식하고 있었다.
아무도 현실을 의심하지 않았기 때문에 겉으로 드러난 모습에 대해서도 아무런 의심을 하지 않았다. 근대에 출현한 유머는 겉모습을 해체시키고 현실을 비현실로, 비현실을 현실로 만든다. 특히나 사실주의적 예술인 소설은 소위 현실이라고 하는 것이 현실성을 의문시한다. 자, 우린 여기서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우리가 소설이라고 하는 그 기본 맥락은 이런 겁니다. 물론 다 아, 삶에 대한 얘기예요. 삶에 대한 얘기고, 시는 뭐예요? 궁극적으로 옥따비오 바스에 의하면 시는 어디로 향해서 나아간다? 초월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초월적. 그럼 이 시도 역시, 시도 역시 리얼이라는 거 하는 걸, 리얼리즘이라는 거 하는 걸 통해서 우리의 삶에 드러나고 있는 뭐예요? 부조리. 그런 것들을 고발하거나 그런 것들을 들춰내는 시를 쓰기도 하죠. 어, 쓰기도 하죠. 근데 그것은 시의 한 분파다. 하나의 유형일 뿐이다. 아셨죠? 근데 궁극적으로 시는 어떤 가치, 우리가 이룰 수 없는 어떤 세계를 이루고자 하는 일종의 추구입니다. 근데 소설은요, 소설은 뭐냐? 여러분들이 다 소설을 읽어보지만, 소설을 읽어보지만, 소설은 뭐에 대한 얘기인가요? 자, 그게 서사라고 우리가 얘기합니다. 서사는 뭐예요? 서사는 뭐가 있어요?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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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사의 서, 삼, 삼 대 요소. 어? 아무도 몰라요? 인물,
배경,
어, 배경, 어, 사건.
사건.
이것이 배어 있죠? 소설에는. 그러면 인물, 배경, 사건은 초월인가요? 이 현실인가요? 이 현실이에요. 이 현실에 대한 얘기란 말이에요. 사랑하거나 아니면 부모가 부모에 대한 그리움이거나 아니면 뭐 어떤 세계에 대한 그리움이나 이룩하고자 하는 욕망이거나 모든 것들이 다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물론 소설도 초월이라고 하는 세계를 지향해 가긴 하죠. 그것은 이 현실을 어, 무화하고 새로운 세계에 대한 이행 이런 것들을 꿈꾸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처하고 있는 현실의 부조리죠. 그 부조리를 극복해서 더 나은 세계성에 대한 정착입니다. 그것을 소설은 지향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얘기 이렇게 얘기해요. 이 얘기. 그래서 소설을 보면 등장인물들도 나오잖아요. 등장인물 나오고 시대 나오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사건이 나오고 어, 그런 거죠.
그래서 김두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주목 다 아니까 김두한. 여성분들은 아나요? 김두한 누군지? 음, 알아요? 몰라요? 어, 어. 김두한 얘기를 우리가 소설로 썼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뭐예요? 그 천구백삼십 년대 일제강점기의 어떤 시대적 배경과 그 사회, 사회 재반 현상에 대해서 쭉 나열을 하죠. 그 다음에 김두한이 나오고, 그 다음 김두한이와 소설은 바로 A, B가 나와야 돼요. A는 대적, 상대적인 어떤 부분이죠. 여기서 뭐가 생겨요? 갈등이 생기는 거죠. 갈등이. 그래서 우리가 여성분들이니까 시어머니와 나, 며느리. 그럼 갈등 생겨요, 안 생겨요? 그런 얘기들을 꾸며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의 연속, 이런 것들이 바로 소설이다. 여러분들이 왜 드라마를 좋아해요? 드라마를. 드라마를 왜 좋아하죠? 드라마는 뭐예요? 대리만족입니다. 과거의 시는 프로메테우스 혹은 세이스문드, 안드로마케 혹은 로미오라고 칭하는 영웅들을 신성화했다. 근대 소설은 그 영웅들을 시험대에 올리고 측은한 마음이 생길 만큼 그들을 부정한다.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여기 앞장에 시와 역사 부분에서 자, 시는 무엇이고 소설의 부분은 무엇이다라고 하는 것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넘어갑니다. 자, 거기 조금 더 들어가서 소설의 모호성 한 단락만 들어가고 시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설의 모호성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모호, 어, 불분명함 이런 것들이죠. 흔히들 말하기를 지금 우리들의 눈앞에서 서서히 종말을 고하고 있는 근대라는 시대의 특징은, 자, 그래서 우리는 탈근대 이런 얘기를 해요. 근대를 이해하지 못하면, 아셨죠? 탈근대를 알 수가 없어요. 자, 우리는 간단하게 한번 이해하고 넘어가 보자고요. 자, 그 이전의 세계는 차치하고요. 근대, 탈근대, 예, 탈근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이거, 어, 이것은 아까 주체라고 얘기했죠. 어, 주체성이다. 그럼 주체가 뭐가 나쁜데? 우리가 하, 아, 그동안은 뭐예요? 나라고 하는 문제를 중심에 놨죠. 나를 중심에 놓은 거예요. 그럼 나의 뭐예요? 욕망을 아셨죠? 극대화시키는 거죠. 극대화. 그래서 요즘 뭐라고 그래요? 우리가 전통적 의식을 가지고 있는 어른들은 젊은 애들이나 아니면 요즘 시대가 흘러가는 걸 보고 뭐라고 그래요? 개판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개판이다. 그 어른들은 뭘 배웠어요?
어? 어른들은 뭘 배웠어요? 위계라는 걸 배웠어요. 위계. 위로는 부모, 그 다음 또 뭐 옛날에는 왕, 뭐 이런 것들과 그 다음 나의 위치와 아래 이런 것들을 고루고루 어떻게 돼요? 예, 다 가져야 된다. 다 유기적으로 관계성을 형성해야 된다. 이렇게 했어요. 근데 요즘은 어때요?
그런 거 안 하죠. 어른 못 알아보죠.
어, 어른을 못 알아보죠. 아까 지금 얘기하셨는데 어른을 못 알아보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잖아요. 그럼 무슨 얘기냐면, 자, 우린 자연스럽게 그걸 받아들여요. 옛날에는요, 제가 그 하나의 예인데, 밥상머리에 이렇게 앉으면 모든 그, 그 가정교육은 어디에서부터 나온다고 그랬어요? 밥상머리 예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밥상머리에 앉으면 할아버지가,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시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수저를 먼저 들고, 그 다음에 아버지가 들고, 그 다음에 위도 어른들이 들고 나면, 그 다음에 제일 꼬발이 제가 들죠. 내가 들죠. 근데 요즘은 어떻게 해요? 할머니가 잡숫던 아버지가 식탁에 오시던 관계없이 엄마는 누구 보고 누구를 제일 먼저 챙겨줘요? 아들을 먼저 챙겨줘요. 아들을. 에? 아들을 먼저 챙겨준다 이 말이요. 그러니까 뭐가 돼요?
그쵸, 위계
아, 아이 위주가, 자기 위주가 되는 거죠. 네. 자기 위주. 자, 그런 부분들에 대한 모순입니다. 그래서 이 모순은 제도라고 하는 것으로 결집이 돼요. 이 모순은 중심이라고 하는 사회입니다. 자기중심적인 사회죠. 중심 사회입니다. 아셨죠? 근대라는 게 여기 전부 다 있는 거예요. 여기에. 그러다 보니까 세상이 각박해요. 괜찮아요? 각박해요. 어? 자, 그래서 이 중심 해체라는 얘기를 합니다. 해체. 예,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남성, 여성 이렇게 해서 그동안 위계라고 하는 부분들을 질서라고 하는 어떤 것으로 구분 지었잖아요. 근데 요즘은 이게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이것이 해체가 되어버렸으므로 이렇게 되는 거죠. 해체가 되었으므로. 그래서 이제는 뭐요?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탈피함. 그래서 탈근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어, 간단하게 얘기하자고. 간단하게 크게. 자, 그렇게 해서 <clears throat> 그리고 근대적 우주를 떠받치는 초석은 인간의 의식이라는 것이다. 물론 근대 철학이 여기에 동의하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이런 사고방식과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경향에서조차 의식은 역사의 최종적이고도 가장 고상한 정복물로서 나타났다. 막스는 의식이 세계의 초석, 초석이라고 생각지는 않았지만 그가 생각한 역사란 소외된 인간이 역사의 최종적, 최종적 단계에서 자기 자신, 즉 자기의식의 주인이 되는 기나긴 과정이다. 막스는 인간이 자기의식의 주인이 될 때 의식은 생산의 법칙에 의하여 결정되지 않으며 엥겔스의 말처럼 필연에서 자유로 도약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다. 인간이 역사적 관계의 희생물이 아니라 역사의 주인이 되면 지금처럼 사회적 실존이 의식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의식이 사회적 실존을 결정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다. 자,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혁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혁명. 자, 그동안 우리가 실존이라고 하는 문제는 이런 거잖아요. 자, 사람과 도, 도끼가 있다고 하자고요. 도끼가. 똑같이 얘도 태어나고 태어남입니다. 얘도 태어남이죠. 만들어짐이죠. 예를 들어서. 자, 그렇다면 이제 실존주의적 측면에서 보면 이 둘 차이는 어디에 있을까요? 어디에 있을까요? 이 둘 차이는.
도끼는 사람에 의해서 이용되니까.
예. 자, 사람은, 자, 태어나는 것은, 자, 실존적 관점에서는 부조리죠. 자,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해요? 그것이 결정, 결정, 결정이 되어버리나요? 아니면 늘 개선하거나 바뀌어갈 수 있나요? 개선하거나 바뀌어갈 수 있다. 뭐 때문에? 환경에, 아, 환경에 의해서, 환경에 의해서 나는 거지가 될 수도 있고 부자가 될 수도 있다. 그것은 뭐야? 전부 다 나의 의지에 달려있다. 이것이 실존주의적 관점이에요. 예. 그럼 도끼는 뭐예요? 도끼는. 태어날 때부터 일만은 도구로서의 한계를 벗어나요? 못 벗어나요? 한계를 벗어나지는 못해요. 이미 결정이죠. 여기는. 결정론자죠. 식칼 같으면 식칼은 결정론자죠. 예를 들어 식칼, 그 뭐, 과일 깎는데 그, 그 저게 없어서 식칼 갖다 깎으면 그거는 조금 이제 변칙이지만, 과도로 변칙이지만, 원래 용도는 뭐예요? 식칼이잖아요. 죽을 때까지 개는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합니다. 인간은 변화한다. 변화한다. 아셨죠? 자, 이런 것들이 실존이라고 하는 부분이고, 자, 지금처럼 사회적 실존이 의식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의식이 사회적 실존을 결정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막시즘이에요. 혁명 이론입니다. 이런 것들이. 자, 그대로의 자연적인 세계관에 기초한 단순한 해석이 아니라 그 개념이 자연현상들을 증명할 수 있는 객관적인 조건이라는 것을 이해한다면 그 이상함은 쉽게 이해될 수 있을 것이다. 고대 그리스인들이 본 자연은 무엇보다도 인간의 눈에 비치는 그대로의 현실이었다.
그래서 요즘 현실이 있나요? 없어요. 음, 현실이 없습니다. 뭐? 전부 다? 그래서 우리는 가상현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가상현실. 음. 하지만 근대인들에게 자연은 자극과 반응의 고리이자 눈에 보이지 않는 관계의 그물망이다. 근대 과학은 사실의 조각들을 선택해서 토막내고 단지 관찰에 적합한 조건이 조성되었을 때만 실험을 한다. 어떤 면으로는 과학은 대상을 대상으로 선택한 사실을 만들어낸다고 볼 수가 있다. 역사의 미궁의 최종적 단계에 막스가 인류에게 부여한 의식의 자율성을 확립하고 존재를 창조하고 변형시킬 수 있는 그의 조물주적인 가능성을 만들어내는 마지막 사명. 근대인은 현실의 특정한 분야에서 실현시켰다. 근대 과학 사상에서 역사, 객관적 현실은 의식의 영상이며 또한 의식의 가장 완벽한 생산물이다. 자, 그렇게만 음, 우리가 좀 음, 들여다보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요, 요 챕터는 마지막 부분에 이백구십구 쪽에 근대사회 위기는 이렇게 나옵니다. 아, 요거 어, 하고 끝내겠습니다. 요 부분은 우리가 가고자 하는 부분들이 소설이 아니기 때문에 에, 개념 이해만 하고 넘어가도 가능하다. 아셨죠?